대표님, 왜 이렇게 심각하세요 오늘은 또?
네? 토요일인데 날씨가 이 모양이잖아요. 몇 주째인지 알아요?
아니, 참 웃긴 게 이번 연도 들어서 단체 행사가 굉장히 많아졌는데 단체 행사가 있는 날마다 이럽니다. 저.
단체 행사를 떠나서 그냥 토요일마다 비가 오네.
오늘은 무슨 단체인가요?
오늘은 서울대 대학원 단체 왔다.
잘 보고 있어요.
뭘.
유튜브.
어서 오십시오.
그래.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잘 뵙겠습니다. 예.
지금 너무 평범합니다. 이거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손하트 한번 가세요. 손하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있습니다. 아니.
아, 만세!
이거 해야 돼요?
자, 만세! 만세! 크리스 만세!
네, 식사하러 가시죠. 아, 힘들다. 형 2층으로 갈게요. 2층으로 가시겠습니다.
형이랑 2층에 2층.
아, 내가 여기서, 형이랑 올라가. 여기 모임에서 내가 거의 제일 막내거든. 아.
<laughs> 이렇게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모습 오랜만에 봅니다.
저 회장님이 지금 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카카오 부회장인가 그랬고 다 지금 한타거리 하는 분들 <laughs> 기에 눌리는 거예요.
그래, 그거. 패러세일링.
잘못 떨어지면 진짜 퍽 떨어져서 다칠걸요?
나 그걸 사이판에서 탔는데 난 진짜 오줌 쌌어. 근데
자, 이따가 배 내린 대로 다시 오시면 돼요. 따로따로 오셔도 되니까 전화만 주세요. 네, 저한테 전화 주세요. 모시러 갈게요.
진이 형과 꽉 잡고 있어요. 이거 안 찍어. 이거 안 찍어 이거.
자, 재밌게 놀다 오세요.
만세!
화이팅 화이팅!
만세!
이렇게 360도 안 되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자, 갔다 오세요. 미리 전화 줘. 자, 오늘 스케줄은 지금 이제 서울대학교 경영대학원 원우분들이 오셨고요. 인원이 지금 많지는 않아요. 한 20분 정도 되는데 지금 숙박은 안 하시고 당일치기 행사예요. 제가 이 플랜을 짰는데 처음에 그러니까 아침에 버스를 불러서 잠실에서 타고 뿌티프랑스로 가요. 뿌티프랑스가 저희가 이제 뿌티프랑스랑도 co-work을 하고 있거든요. 설악에서 도착을 하시면 뿌티프랑스로 먼저 가셔서 뿌티프랑스랑 지금 비바 이탈리아라고 또 이게 공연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겼는데 저희 쪽으로 오는 길목에 있어요. 그래서 청평 쪽에서 뿌티프랑스랑 비바 이탈리아, 그래서 이제 뭐 공연이라든지 그런 것들 이제 관광도 하시고 트레킹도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그 뿌띠에서 우리 쪽까지 거리가 한 15분, 20분 이 정도 걸리니까 다시 오세요. 점심시간 때 맞춰서 왔어요. 그래서 도착을 하셔서 이제 짐을 풀고 닭갈비를 식사를 하시고, 아직까지는 이제 이 프로그램은 조금 영한, 지금 나이대 보셨겠지만 이제 우리 형님들 나이대요. 50대, 60대 저랑 같이 이제 학교 다녔던 우리 동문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물에 젖지 않는 시스템으로 한번 짜드렸어요. 그래서 닭갈비 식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이섬, 원래는 이제 유람선을 할 예정이었는데 인원이 조금 줄어서 유람선으로 안 하고 이제 수상택시로 해서 남이섬에 들어가서, 남이섬 지금 이제 아주 한창이죠 지금. 근데 남이섬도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게 이제 훨씬 더 낫고요. 남이섬 자체로 들어가게 되면 지금 차가 엄청 막혀요. 그쪽에서 이제 말도 안 될 정도로 좀 막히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아까 재밌게 이제 들어갔잖아요. 프라이빗하게 수상택시 타고 들어가서 남이섬 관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한 4시 정도에서 저희가 또 모시러 갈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모시고 와서 그때부터 이제 정말 하이라이트, 그러니까 요번 행사 같은 경우는 뭐 워크샵이라든지 뭐 그런 건 없어요. 그냥 다 노는 행사로. 자, 그러니까 지금 패키지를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40대, 50대, 60대들이 즐길 수 있는 중장년층 패키지예요. 서울에서 오셔서 게다가 이제 숙박도 안 하는 당일치기 행사 이렇게 잡아놨고, 뿌티프랑스에 들려서 한두 시간 정도 이제 사진 찍고 관광하고, 근데 많이 걸을 수 있어요, 뿌티프랑스에서는. 그래서 좀 장점이 있고, 그다음에 12시 정도 맞춰서 저희 크리스월드로 들어오세요. 특히나 이런 주말 같은 때 이제 남이섬 들어가는 길 자체가 너무 막혀요. 다 떠나서 돌아오셔서 닭갈비 식사 아까 내용 봤겠지만 이제 재밌게 하시고, 그 다음에 내려오셔서 여기서 수상택시 이용해서 남이섬으로 들어가시고.
하루가 진짜 알찬 스케줄이시네요.
아, 그렇죠. 완벽하죠. 이제 지금 스타팅 시점이 잠실에서 7시 반에 만나신 거예요. 어떤 시간도 허투루 보내는 꽉 찬 하루. 그렇게 하고 바베큐까지 마치고 그 다음에 돌아가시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오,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뿌띠 프랑스랑 이제 크리스 월드랑도 이렇게 같이 이용을 할 수가 있다.
그렇죠. 오는 길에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길에서 버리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너무 좋다.
네. 가족끼리 오고 이럴 때는 참 좋죠. 이제 아이들한테 뭔가를 보여줘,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장년층이 즐기기도 좋지만 아이랑 오면은 일단은 뿌티프랑스랑 비바 이탈리아 보고 나면은 교육적인 효과가 되게 커요.
너무 좋죠.
아이들도 좋아하고.
네.
저 남이섬 선착장으로 가면 계속 기다려야 되는데 아이 데리고 짐 이고 지고 들고 그것 때문에 또 주차비 안 내려고 닭갈비 거기서 먹고 또 한참 걸어서 짐 들고 남이섬 들어가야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여기도 오셔서 바로 딱 내려버리고 바로 닭갈비 드시고 바로 이제 이 택시 이용해 가지고 들어가는, 네, 그게 가장 낫죠. 패키지를 만들었는데 뭐냐, 여러분들이 와서 하시는 게 이 수상 레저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6월까지 3종 가격인데 한 종을 더해서 4종을 드려요. 그 다음에 테이블 무료. 그 다음에 와서 하는 게 기본적으로 뭐예요? 무제한 바베큐, 무제한 바베큐.
아, 그쵸.
그 다음에 우리가 너무 좋은 게 숙박이 바로 여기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1인당 10,000원.
진짜로요?
어.
어우.
이제 거기서 그래서 여기다 해야지. 보기 좋지?
너무 좋죠.
처음부터 이걸 했어야 돼. 근데 지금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얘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쪽이 먼저 돌고 있어요, 지금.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이게 핵이에요.
아, 그리고 고기를 구워주니까 여기서 이 냄새,
그렇죠. 너무 좋죠.
이 냄새와 저 시각적으로 이제 구워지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숯통을 여기다 놓고 숯을 피우기 시작하면 일단은 다 들어서 연기가 너무 많이 나.
아, 많이 봤죠.
연기가 너무 많이 나는데 그러면서 막, 근데 우리는 돈을 벌 수 있어. 왜? 저렴한 고기를 굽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우리가 돈을 많이 남길 수 있지. 그렇지만 이제 그런 짓을 안 하겠다. 그래서 지금 저렇게 세팅을 잡고 있는 거라고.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진짜 육해공이 다 모였네요. 오늘 뭐 칠면조, 등갈비, 닭다리.
그렇죠. 이렇게 다 구워 놓고 그리고 시작을 한다고. 오자마자 다 먹을 수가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한다 이거지. 그리고 저기서는 숯 난리가 안 나고 연기도 안 피워지고, 그게 제일 중요하다 이거예요.
근데 아직 이게 덜 준비된 거잖아요.
그렇죠. 아직 지금 4시 반이에요. 우리 5시도 안 됐어. 양념도 안 했거든? 먹어봐요. 맛있는데? 진짜? 간 안 된 건데 맛있잖아.
왜 맛있죠?
숯불에 구우니까. 이거에 생맥도 무제한이다.
아.
끝입니다. 네, 지금 시간이 7시가 안 됐는데 이제 소규모 당일치기 행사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오셔서 쁘띠프랑스 이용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 점심때 도착을 하셔서 닭갈비를 드시고 남이섬 프라이빗하게 수상택시로 이동을 하시고 여기 오셔서 프라이빗 바베큐까지 마치는 걸로, 소규모라고 해도 한 50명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버스 타시고 다시 돌아가는 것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